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스포츠를 재밌게 만들어줄 한강스포츠입니다. 2023 움루맨 뉴스블라드. 피니쉬에서 약 50km 정도 남았을 땐 레이스가 뜨겁게 달궈져 있을 때였고, 펠로톤에서 로또 데스티니의 한 선수가 넘어졌을 때 그의 동료들도 쉽게 그를 구해주지 못했습니다. 이 선수는 낙차의 충격으로 오른쪽 무릎에 상처를 입었고 얼마 못 가서 자전거를 바꿔 타야 했습니다. 약 10km를 더 달렸을 땐 윰보비스마의 딜런 반바를이 결정적인 어택을 날리며 펠로톤을 탈출한 상황. 펠로톤에서는 마구마구 어택이 일어나고 있었기 때문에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다시 펠로톤으로 합류하는 것조차 불가능한 상황이었는데요. 이번 대회에서 가장 결정적인 구간인 카펠무르에 진입했을 때 앞서 나가는 딜런 반바르를 잡기 위해 UAE 팀 에미리츠의 팀 웰렌스, 바레인 빅토리우스의 마테이 모리치가 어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도저히 믿기지 않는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나타난 이 선수는 아까 전에 낙차로 뒤처졌던 선수, 로또 데스티니의 아르노 데리 선수였습니다. 약 500m의 길이지만 평균 경사도 10%, 최대 경사도 20%까지 치솟는 카펠뮤르의 uphill 구간에서 outer chainring을 이용해 꾸역꾸역 페달을 밟는 그의 모습은 마치 미친 황소의 모습과 같았습니다. 마지막 피니쉬 지점에서 추격조에 사로잡힌 아르노 데리 선수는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일찌감치 스프린트를 시작했고 결국 2위로 피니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2002년생인 아르노 데리는 벨기에 왈로니아 출신으로 2022년부터 로또수달팀에서 활약했습니다. 이렇게 훌륭한 라이더가 작년에는 왜 많은 시합에서 보이지 않았을까요? 작년 로또수달팀은 UCI 포인트가 낮아 월드투어 팀에서 강등당할 위기에 처해 있었고 포인트 1점이 매우 중요한 시기였기 때문에 실력이 좋은 선수들까지 포인트 앵벌이로 돌려야 했습니다. 월드투어급 경기는 너무 경쟁이 치열했기 때문에 아르노 데리 선수가 주로 활약한 시합은 프로급 경기, 1등급 경기들이었고 그의 첫 번째 승리는 트로페오 델 팔마에서 후안 몰라노를 이기고 얻은 스프린트 승리였습니다. 그는 작년 한 해에 9개의 승리를 따냈고 탑10 안에 15번이나 들어가면서 로또수달에서 가장 많은 UCI 포인트를 얻었고 개인 UCI 랭킹은 13위까지 껑충 뛰었습니다. 이제 21살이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정상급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아르노 데리. 순동한 얼굴에 반해 그의 황소 같은 라이딩 퍼포먼스를 보며 벨기에 자전거 팬들은 그를 왈론의 황소라고 불렀고, 혹자는 전성기의 톰 보넨을 보는 것 같다, 혹자는 젊었을 때 피터 사간을 보는 듯하다고 말합니다. 올해 들어서 본격적으로 월드투어급 경기에 참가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앞으로 많은 시합에서 보게 될 텐데 과연 얼마나 큰 스타가 될지 궁금하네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라이딩 하세요. 감사합니다.